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입니다. 어, 먼저 알려드릴 말씀입니다. 어, 제 나름대로 어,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지만 이 번호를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도 나름대로 뭔가 확률 좀 근거해서 생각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어, 기대를 하고 보았지만 당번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어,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고, 어쨌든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오입니다. 천백이십사 회차 로또 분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두 번째 영상, 저의 두 번째 영상에 대해 간단하게 요약을 하여 간단하게 오 분 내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월수와 이웃수 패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 회차에는 삼십, 이월수 세 개, 이웃 숫자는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웃 숫자가 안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웃수가 안 나왔죠. 이웃수가 영이었을 때 그 다음 회차에 두 개 나왔고, 여기 보세요. 이웃 숫자가 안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는 두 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이웃 숫자가 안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이웃 숫자는 두 개 나왔어요. 공통적으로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나왔다. 그렇다면 어, 이번 회차에 이웃수가 몇 개 나올까? 어, 창작을 할 수는 없지만 과거에 이렇게 나왔다. 과거에 이렇게 나왔다. 과거에 이렇게 나왔다. 두 개씩 나왔다. 라는 점을 빌어, 빌어와 가지고, 아, 이번 회차에도 두 개 정도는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렇게 정도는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확률이 아닐까요? 두 개 정도 저는 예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으로 어, 각 구간별 출현 개수를 짐작을 해봅니다. 각 구간별로 어, 봤을 때 이번 회차에 낙첨 사 구간이 눈길을 끌고 있어요. 어, 여기에 별표 표시를 해서 느낌이 굉장히 중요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이제 이 구간만이 아니라 이 테두리를 쳐놓은 이 구간, 이 구간 전체가 이번 회차에 중요한 느낌을 준다, 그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에 버럭나라님의 추천 자료가 올라왔죠. 영상이. 참 그 특이한 점은 버럭나라님이 추천하는 숫자들이 이 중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그래서 두 개의 숫자가 딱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참 신기하다. 이번 회차에 이쪽에 상당히 중요성이 있다. 이쪽에 중요성이 좀 있다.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어, 버럭나라님의 추천 자료에 어, 이 두 개의 숫자가 딱 들어있어요. 여기 보겠습니다. 이십사, 삼십사 번의 영상에서 흐름수 십이, 십오 번입니다. 십이, 십오 번. 십이 번은 이웃수고요. 십오 번은 이웃수가 아닙니다. 이웃수, 이십이 번은 이웃수, 십오 번은 이웃수가 아니다. 어, 이 부분에 뭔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웃수는 좀 더 잘 보이라고 이렇게 색을 칠합니다. 연두색으로 좀 더 잘 보이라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십이 번 또 십오 번 딱 이 두 수가 버럭나라님의 강력 추천 흐름수에 정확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두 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십이 번은 나대길 고수님의 영상에서도 어, 굉장히 두드러지게 보이는 숫자입니다. 십이 번이. 그래서 아, 이거 상당히 십이 번 이거 강력하다, 그런 느낌을 줘요. 십이 번과 십오 번 이 두 숫자는 좀 상당히 강력한 느낌을 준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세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좀 더 이제 뭐 구체적인 이런 부분들은 일, 이 번 영상에서 나름대로 생각을 해 봤는데, 이제 시간 되시는 분은 이제 한번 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생각한 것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과 십오 번이 이 구간에서 상당히 강력한 느낌을 준다. 버럭나라님의 이 자료에서, 어, 버럭나라님의 이 자료에서 첫 번째로 강조하는 숫자 십이 번과 십오 번이다. 그래서 어, 상당히 강력한 느낌을 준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